주르륵 주르륵 밖에 비 온다. 우와, 우, 엄청 많이 내리네.
아, 루태야.
오.
아이, 아빠 왔다.
어, 아빠 왔나 보다.
아, 아, 아이, 그래, 그래.
아빠 다녀오셨어요?
아휴, 야, 루태야, 갑자기 밖에 비가 많이 오는구나.
그러게요. 밖에 비가 엄청 많이 와요. 주르륵 주르륵. 어? 아빠!
어?
갑자기 배가 꼬르륵 꼬르륵 거리는데요?
아, 아, 루태 배고프니?
네.
근데 지금 아빠가 좀 젖어가지고 좀 씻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알겠어요. 기다릴 수 있어요.
에, 그러니? 아, 아, 그래, 루태야. 아이, 비 오는 날에 먹어야 하는 게 있어.
비 오는 날에 먹어야 하는 거요?
아이, 그래, 그래. 대신에 아빠 씻는 동안 심부름 좀 다녀올래?
응, 아빠 밖에 비 오는데 심부름 다녀오기 싫은데.
아이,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앞에, 여기, 어? 근처에 또 그 하얀 아저씨가 가게 차렸더라고.
아, 바로 근처에요?
어, 어, 그래서 우산 쓰고 가면 금방이니까 우산 가지고 얼른 다녀오렴.
음, 네, 알겠어요. 어느 거 사오면 되는데요?
음, 파랑 밀가루 사오면 될 것 같구나.
파랑 밀가루요?
그래, 그래.
네, 알겠어요. 그럼 갔다 올게요.
그래, 그래. 조심히 다녀오렴.
아빠 씻고 계세요?
그래.
여기서 우산이랑, 어, 우산이 어딨지? 우산은 찾아도 안 보이니까 그냥 얼른 비 맞고 갔다 와야겠다. 가까우니까 괜찮을 거야. 얼른 갔다 와야지. 어?
루태 안녕?
어, 코, 콩콩아, 비도 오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야? 우산도 없이.
아, 그게 너무 심심해서 너희 집에 놀러 왔어.
응, 그, 그래? 근데 나 지금 심부름하러 가는 길인데 비 맞겠다. 빨리 가자, 빨리.
그래, 그래, 같이 가자. 나도 심심하던 차였네.
어, 자, 그, 다행이다. 근데 비 오면 이렇게 잠깐밖에 못 나와 있으니까 아쉽다.
응.
그치?
밖에? 아닌데?
응? 아니라고? 그럼 뭐가 있는데?
응, 애들아 왔니?
어, 아,
아저씨 안녕하세요.
야, 이 뭐가 있는데?
음,
아이, 이따가 알려줄게.
음, 궁금한데. 알았어.
그래, 그래. 근데 너 무슨 일로 왔니?
아, 아저씨, 저 아빠가, 어, 어, 뭐더라?
응.
파랑 밀가루 사오라고 했어요.
아, 파랑 밀가루? 그 있지, 있지. 여기 이런 날 아저씨가 이런 걸 안 팔 리가 없지.
응? 이런 날 파랑 밀가루를 왜 파는데요?
그거야 당연히 비 오는 날은 파전이기 때문이지.
파, 파전이요?
어, 파전 잘 모르니?
네.
음, 뭐 대충 파랑 밀가루를 붙이는 건데, 음, 뭐라고 설명해야 되나.
근데 왜 이런 날에는 파랑 밀가루로 파전 만들어 먹는 건데요?
그건 파전을 만들 때 나는 소리가 비 오는 소리랑 비슷하거든.
응? 그럼 그것 때문에 이런 날 비 오는 날은 파전인 거예요?
그럼 그럼 누가 만든 말인지는 몰라도 장사가 참 잘 되게 해주는 좋은 말이야. 그치?
음, 그, 그런 거 같아요.
<laughs> 정말 좋다니까. 이런 날에 막걸리에다가 캬. 아이, 그나저나 여기 파, 밀가루랑 파 여기 있다.
네, 얼마예요?
음, 금조각 열 개란다.
열 개요? 잠깐만요. 여기서 두 개 됐다. 여기 열 개요.
그래 그래, 조심해서 가렴.
네, 콩콩아 얼른 가자.
그래, 그래, 그래.
응, 맞다. 근데 콩콩아 아까 말했던 그 비 오는 날에 할 수 있는 놀이는 뭐야?
아, 그거? 루태야, 일로 와봐.
응, 왜, 왜?
어, 바로 이 웅덩이에 빠져가지고 누가 먼저 탈출하는지 보는 게임이야.
여기는 왜야? 어? 간단할 것 같은데, 근데?
아이, 생각보다 간단하지 않아. 그냥 물이 아니라 이게 약간 진흙처럼 변해서 나오기 힘들어.
음, 그래? 음, 그럼 우리 한번 해볼까?
그래, 그래, 해보자. 이건 비 온 날에만 할 수 있는 특별한 거라고.
어, 어, 그래? 그럼 간다. 하나, 둘, 셋!
둘, 셋.
으쌰!
야!
어, 어, 생각보다 질퍽질퍽해서 나가기가 힘든데?
이, 이, 어이,
으, 어, 아, 누가 먼저 나가는지 하는 거지?
그치.
으, 내가, 내가 나갈 거야.
아니, 내가 먼저 할 거야. 루태 더 들어가.
아, 아, 어, 나 때려줘. 때려주니까 앞으로 가는 것 같아.
아니, 아니거든.
아, 어, 내가 때려줄까? 자, 엄청 조금, 엄청 조금씩 앞으로 가.
어, 나 점점,
어, 나 많이 왔어. 콩콩아 점프하면서 하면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나 이동이 안 돼.
자, 으짜, 으짜, 나 거의 다 나왔다.
어, 자, 안 나와줘.
아마도,
무거워.
아마도 나 거의 다 나왔어. 으짜, 어,
오, 나도 나올 수 있어.
어, 나 지금 거의 코앞이야.
어, 나 엄청 다 나왔다, 이제 거의.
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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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말, 너 완전 초반인데?
나 지금 최고다.
어, 누가 봐도 내가 더 앞에 있잖아.
아닌데, 옆,
어, 좋아, 좋아. 계속 때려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때려줘, 때려줘.
나, 이,
완전 좋아, 지금. 오! 나 완전 앞으로 나왔어. 지금 거의 다 나온 것 같아.
아니거든. 내가 먼저 나오고.
으짜, 어, 으짜, 으짜, 어, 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한 명이라도 빨리 나갔으면 좋겠어.
<laughs> 이거 너무 깊잖아, 생각보다.
아, 어, 지금 밀어줄게, 코코가.
어, 어, 나 먼저 나간다.
안 돼, 안 돼. 어, 너 갑자기 왜 이렇게 빨라?
내가 먼저 나간다.
저렇게 하면 빠른 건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나간다.
으짜, 어, 어, 자, 어,
자, 어, 자, 어, 나 더 깊게 빠지는 것 같은데.
어, 나도 지금, 나도 지금, 나도 지금 나가, 나도 지금 나가.
어, 나 나간다. 콩콩아, 나 나가.
어?
아싸, 나 나갔어. 아싸!
와, 살았다, 살았다.
내가 먼저 나왔다.
아, 이길 수 있었는데.
어, 콩콩아, 너 근데 진흙 묻, 어, 다 씻어줬다. 엄청 새까맸었는데.
이거 비 맞다 보면은 사라지는 진흙이라서 그래.
아, 그래? 어, 완전 신기하다.
너도 마찬가지인데?
어, 그래? 나 다 씻겨졌어? 원래 여기 있으면 묻는데 씻겨졌구나.
응, 응,
어, 다 씻겨진단 말이지? 이거 재밌는데?
응. 히히히.
응, 자, 응.
나 이만 아빠가 나도 파전해준다 그래서 먼저 갈게.
왜 우리 집에서 논다고 그랬잖아. 우리 집에서 파전 먹으면 되지.
안 돼. 아빠가 해준 게 더 맛있단 말이야.
응.
너네 파전에는 오징어 안 들어가지? 우리는 들어가지롱. 나 먼저 갈게.
몰라, 파랑 밀가루만 사주셨는데. 알았어, 조심해서 가. 응, 빨리 집으로 가야겠다. 다녀왔습니다.
어이, 그래. 어이, 루태. 어? 아이, 이게 뭐야 이거 루태야.
네? 왜요?
아이, 옷이 이게 뭐니 이거. 아이,
응? 어? 뭐, 뭐지? 비 맞으면 다 없어진다고 했었는데?
뭐라고?
어, 이상하다. 아까 분명히 다 없어졌는데? 콩콩이랑 저기 무릉덩이에서 놀았는데 아마 비 맞아서 다 없어졌는데 아까 실수로 넘어진 것 때문에 그런 건가 봐요.
아이고, 이거 빨래하기 힘들게. 아이, 알았다, 알았다. 일단 그 파랑 밀가루는 사왔어?
그럼요. 당연히 사왔죠. 여기요.
아이, 그래. 고맙다. 아이, 그래, 그래. 아이, 그러면 루태는 일단 씻고 나오렴. 아빠가 파전 해놓을게.
네. 자, 음, 옷도 더러워졌으니까 옷 입고 씻으면 옷도 깨끗해지니까 아빠가 좋아하겠지? 그래, 옷까지 씻어버리자. 으짜, 으짜, 첨벙, 첨벙, 첨벙. 어, 지워지는 것 같다. 어, 깨끗해졌어. 아빠도 좋아할 거야. 아빠, 아빠! 저 다 씻었어요.
아이, 그러니. 자, 여기 파전.
응.
어,
어, 우와, 파전, 파전 먹어보고 싶어요.
루태야.
네.
너 이거 설마 옷 안 벗고 씻은 거니?
그럼요. 아빠 빨래하기 편하라고 제가 옷 안 벗고 씻었어요.
아, 아, 아이, 그래. 고맙다.
그쵸? 으짜, 어, 파전 맛있다.